팔월에 겹경사 터져서 대박나는 여자띠. 그동안 얼마나 힘드셨습니까? 그 흔한 남편복과 조상복도 없이 밤늦게까지 일하고 새벽같이 일어나 자신은 뒷전이고 늘 가족들만 살신성인으로 챙기셨지요. 이제 걱정 마세요. 팔월이 되면 복을 받아 팔자 피고 호강하실 거예요. 첫 번째 개띠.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이 찾아와 드디어 인생이 꼼피기 시작할 것입니다. 두 번째 호랑이띠. 그동안 가족들에게 헌신하고 희생했던 보상이 이제 나에게 돌아올 것입니다. 세 번째 소띠. 지금껏 성실하게 일한 만큼 그만큼의 덕이 쌓여서 재물운으로 들어올 것입니다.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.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큰 행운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